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아멘. 어, 먼저 표제로 고라의 자손의 시 노래라 돼 있는데, 한글 개역성경 이 표제, 우리 개역 한글에 독립되어 있으나 원문에는 이것이 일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일 절은 이제 이 절로 되어 있고 각 절이 한 절씩 뒤로 밀리는데, 따라서 원문에는, 어, 본시가 한글 개역성경보다 일 절 더 많은, 어, 이제 우리 개역성경에는 어, 십 절로 되어 있고, 어, 지금 개역 한글에는 십 절로, 어, 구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목으로 따로 이렇게 분류되어 있는데, 이 표, 어, 저자가 고라의 자손이라는 사실과, 어, 지휘자인 영장의 지도로 연주하게 된 제의 음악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에, 또, 또, 또 때로는, 음, 본시를 다윗의 시대 오벳 에돔의 집에 머물렀던 언약궤를 시온산 성막으로 옮길 때, 에, 고라의 자손들에 의해서 불리웠던 노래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에, 또 혹은, 어, 본시는 만민과 열방에 대한 이스라엘의 승리가를 노래하고 있다는 점에서, 어, 이제, 에, 언약궤를 앞세우고 나아가 대적을, 어, 무찌른 후에 언약궤를 다시 성소로 모시면서 부른 노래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본시는 그 저작 배경이 명확히 드러나 있지 않으나 후대 유대인들은, 어, 새로 시작되는 한 해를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하게 해줄 것을 기원하는 새해가 시작되는 첫날, 어, 신년, 어, 제사에서, 어, 의 그 음악으로 본시를, 어, 유대인들은 연주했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 초대교회에서 보좌에 오르시어 열방을 치리하시는, 어, 본시에 나타난 하나님 모습을 제이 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시는 승기의 모습을 묘사한 것으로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이래 본시를 낭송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너희 만민들아, 본시는 온 땅을 다스리시는 여호와의 통치를 찬양하는 신정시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는 그런 통치, 통치를 배경으로 두고 있는 그런 시인데, 이러한 본시의 성격은 만민을 향하여 온 땅의 큰 임금이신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일, 이 절에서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를 배경으로 너희 만민들아라는 외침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시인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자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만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로 찬양받으셔야 할 지극히 존귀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촉구하는 본시의 서두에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콜 하밈이라는 표현을 통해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계, 온 열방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구약 구속사의 주역인 구약 선민 이스라엘의 시선을 국한시킨 것이 아니라 세상 열방으로 시선을 확대하고 있다는 점에서 본시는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것을 지향하는 신약 시대를 대망하는 성격의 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열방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장엄한 그리고 아주 우주적인 그런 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드러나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성격이고, 또 마지막 구 절에서 이제 보면 문나라 고관들의 모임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이렇게 표현한 것을 통해서 복음의 땅끝 전파를 통해 그리스도의 재림을, 이 재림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임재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시는 예언적 성격의 시편으로 열방의 구원을 예언하고 있는 선교적 또는 종말론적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일 절 마지막 부분에 이제 손바닥을 치고 어, 즐거운 소리로 외칠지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너희 만민들을 외친 후에 시인은 본절에서 명령형 동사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치고 또 번역된 어, 저 티쿠 외칠지어다로 번역된 하려, 어, 하리우가 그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만민이 손바닥을 치고 소리쳐 부르는 흥성스러운 장면을 묘사하는 단순한 축제 장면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이처럼 무리들이 박수하는 장면은 어 이제 열왕기하 십일 장 십이 절에 요아스의 즉위 장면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왕의 즉위식에 관련된 표현입니다. 특히 여기서 이러한 동작을 취하는 이들이 한 무리나 한 민족이 아니라 만민, 온 세상의 모든 거민이 손뼉을 치고 즐거이 외쳐라. 즐거이 외쳐 만왕의 왕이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어, 찬양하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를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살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만민을, 어, 만민들의 환호와 더불어 왕좌에 오르시는 듯한 그러한 어, 뉘앙스를 지닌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절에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그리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 자 일 절에 왜 만민들아 손뼉치고 즐거운 소리를 하나님께 외치냐, 왜 그렇게 하냐, 왜냐하면, 그래서 앞에 이제 이 절에 지존하신부터 나오는데 원래는 왜냐하면 그는 지존하신 여호와이시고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 절의 이유가 이 절에 이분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인간을 피조물로부터 찬양받기에 당연하신 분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는 하나님을 세 가지로 표현하고 설명합니다. 첫째, 여호와를 지존하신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존하시고 이 엘리요는 가장 높으신 분이란 뜻으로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지칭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본절에서 역시 여호와께서 모든 존재 가운데 가장 높으시며 모든 존재를 통치하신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둘째로 시인은 하나님을 어미하신 분, 즉 이 우리 표현으로는 이제 두려우시고, 그러니까 어미하신, 과거 어, 표현 어미하시다 이래 되는데, 어, 노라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앞에서 인간이 느끼는 감정입니다. 두려워하다, 경외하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에, 계속하여 이게 수동, 그 수동형으로 진행되고 있는 진행형이죠. 그래서 계속하여 그분은 우리에게, 우리 인간이 보기에 두렵고 경외하실 뿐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공포가 아니라 어, 그분의 모습을 보기만 하면 인간은 떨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에, 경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온 땅의 큰 왕이라고 합니다. 즉 시인은 하나님을 단순히 통치자로 언급하지 않고 온 땅에 해당하는 콜 하이레츠라고 하는데 큰, 그래서 하나님 온 땅의 통치자 곧 왕 중의 왕이시며, 이러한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모든 만민, 열국의 만왕, 어, 만국에 경외할 수밖에 없는 만왕의 왕이라고 어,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찬양 받으셔야 합니다. 그것은 어, 우리 피조물의 당연한 도리입니다. 오늘도 어, 영광의 왕이신 지존하신 하나님, 두려우시고 엄위하신 하나님, 큰 왕이신 하나님을 손뼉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에게 오는 영향력은 무엇이나 바로 그 하나님의 영광의 영화로움이 인간에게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 영화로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서 오는 세상에 맛볼 수 없는 크나큰 행복이며 기쁨이며 격한 감동이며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간의 당연한 도리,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고 그를 기뻐하는 인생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것은 아무에게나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내 백성만이 찬송을 우리 입에 두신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그의 이름을 높입니다. 오 주님, 영광의 주여, 우리에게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인생 중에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림으로 어, 영화롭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시는 그 은총과 은혜 가운데 에, 주의 놀란 뜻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가 손뼉치며 즐거운 소리로 주의 이름을 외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지존하시고 두려우시며 그리고 큰 왕신 주님, 오늘도 영광의 찬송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들 되게 하시고 그 영광의 영화로움으로 복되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